신규 교사들에게 어, 지금 이 학교 서열 <laughs> 굉장히 높으신 분이잖아요.
음, 음, 음,
예, 신규 교사, 음악 교사들에게 어, 뭐 좋은 조언, 조언 같은 거 있으시면 예, 좀 해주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.
음, 예, 예.
네,
그러니까 아까도 제 자랑을 했지만 이제 젊었을 때 이제 각종 대회를 많이 하고 수업 연구 대회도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스펙이 이제 기록이 돼 있으니까 이제 부산시에서 신규 선생님들에게 컨설팅을 해주실 선생님을 찾다 보니까 저한테 이렇게 연락이 많이 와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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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그래서 작년부터 이제 신규 선생님들 컨설팅을 여러 군데를 이렇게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러면서 공통적으로 신규 선생님들에게 꼭 해드리고 싶은 말씀 몇 가지를 좀 드리자면은 첫째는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말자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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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원래 욕심 부리지 않죠, 신규 때.
아니요, 아니요.
<laughs> 그런 욕심 말고.
의욕이 넘치는 거죠.
네, 네, 네.
이것도 알려주고 싶고, 이것도 알려주고 싶고, 이것도 알려주고, 이것도 알려주고 싶고.
그러니까, 그러니까. 그 수업 시간에 다 넣고 싶은 거야.
다 넣고 싶은 거야.
예, 예.
근데 학습 목표는 정작, 정작 보면 학습 목표는 보통 한두 개잖아요?
그렇죠.
그럼 두 개만 성공하면 되는데, 막 살을 붙이는 거죠.
네. 사실은 한 개만 성공해도 되잖아요.
한 개만 성공해도 되는데.
아, 아, 네.
저는 그 말을 해주고 싶어요. 지나치게 자기의 욕심이 많이 들어가면요.
아니, 근데 좀 잘해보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닌가요?
잘해보고 싶죠.
네, 네. 또 더군다나, 어, 굉장히 뭐 평소 존경하는 우경준 선생님 오셨어.
막, 응. 에, 그건 아니고 학생들 앞에서 자기를, 자기의 그 모든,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을 막 가르쳐 주고 싶은 열성이 넘치는 거죠.
<laughs> 네, 네. 음, 네, 네.
그러나 그 열성이 넘친 만큼 아이들이 과연 그 모든 걸 다 받아줄 수 있을까?
음, 네.
그걸 생각해 볼 때 학습 목표가 두 가지면은 그 두 가지에 집중했으면 좋겠다.
음, 너무 욕심내지 말고, 애초에 정해놓은 학습 목표에 충실하게, 예, 다양한 방향으로 어, 접근을 해서, 예, 가는 것 같습니다.
예. 예. 음. 예. 예. 하이든의 놀람 교향곡을 공부하면은 놀람 교향곡에 대해서 집중하면 되는데 하이든 생애부터 시작해서 하이든이 고전파니까 고전파에 뭐 베토벤, 모차르트 다 얘기하고 또 놀람 교향곡이니까 교향곡에 대해서 다 얘기하고 이렇게 수업하지 말고 놀람 교향곡이면 그 놀람에 대해서 그리고 교향곡에 대해서 많이 하자면 하이든에 대해서 요 딱 세 가지 주제만 가지고 공부를 하자.
네, 네, 네. 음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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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
조금 집약을 하자. 예, 그래서 너무 의욕이 넘치면은 학생들은 그걸 과정 다 받아들일 수 있을까?
네, 네, 네. 음, 음, 힘, 네, 힘들겠네요.
정신이 없지 않을까? 음, 그런 말을.
예. 오늘 뭐 배워야 됐지? 뭐 이런, <laughs> 뭐 그런, 네,
<laughs> 그렇죠, 그렇죠. 마지막에 가면은 오늘 뭐 배웠지? 뭐 말은 많이 들었는데 그런 상황이 되지 않도록 하고 그 학습 목표가 두 가지면은 처음에 동기 유발부터 시작해서 모든 자료들을 제시하고 영상도 보여주고 학습 활동을 하고 자료도 제공하고 학습지도 제공하는데 그게 결국은 학습 목표를 가서 도달하는 과정이 될 수 있도록 산만하게 흩어지지 않고 그런 기술들을 조금 익혔으면 좋겠다.
음, 어, 네, 네, 음, 그렇죠. 예, 음, 어, 사실은 학교에서, 그러니까 대학에서 이제, 이제 수업 하잖아요.
네. 네. 네.
수업하면서 늘 하는 얘기가 그런 얘기거든요.
음. 예.
학습 목표가 있다.
예.
학습 목표에 있는 얘기는 뭐 뭘 할 수 있다.
예.
왜냐면 행동 목표를 진술하니까 뭐뭘 할 수 있다라고 돼 있으면 평가에서는 뭐뭘 할 수 있는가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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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그러니까 A를 할 수 있다면 A를 할 수 있는가?
예. 예. 예.
그 다음에 이 중간 사이에 학습, 교수학습 활동, 활동 과정에서는 이 과정 아니라는 게 이 과정을 음.
예. 음.
아주 잘 쓰는 거잖아요.
예. 예.
이 과정 안에서는 얘를 하기 위해서 계속 끊임없이 알거든요.
음. 그렇죠, 그렇죠. 예. 예.
근데 막상 현장에 와가지고는 욕심을 부린다.
<laughs> 안 되지. 예, 예. 욕심.
아, 아, 그렇죠.
의욕이 넘치는 거죠. 어. 아, 정말 자기의 그 알려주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거죠. 예.
음,
교사는 열성을 가지고 했지만은 아이들 입장에서는 그게 안 받아지는 확률이 많다.
네네.
그리고 산만해진다, 수업이.
음, 아,
그러면 결국 목표를 이루지 못하고, 어, 그런 경우가 많더라.
음, 좋다. 네, 네.
예.
음, 좋네요, 좋네요.
예.
그 다음에 두 번째.
두 번째는 그 과정안이라고 하죠. 흔히 이제 선생님들이 뭐 요즘은 이제 플래시도 많이 하지만은 이제 쉽게 말해서 피피티를 작성을 할 때, 피피티를 작성할 때 내가 말하는 거와 피피티가 같이 가야 된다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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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네,
피피티 내용을 전부 다 적어놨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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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한꺼번에 다 띄워놨어.
아, 네,
근데 나는 첫 번째 줄 말하고 있어.
네, 네.
그럼 아이들 집중이 너무 떨어지는 거야.
아, 네네.
서양악기. 그럼 서양악기란 말만 피피티에 나와야 된다.
음, 음.
그럼 내 말과 자막이 클릭 클릭하면서 같이 나가야 된다.
아, 갑자기 반- 반성 모드. 저, 저 귀찮아가지고 저는 한 걸 펑펑 올리거든요.
그, 그게 아이들의 집중력이 떨어지는 거예요.
<laughs> 그러니까, 그러니까, 그러니까요. 예.
그 대학생은 되죠.
아, 네.
<laughs> 대학생들은 당연히 그렇게 되는데 아이들은 그게 한계가 있다.
<laughs> 네. 네. 아, 네.
다 띄우면요. 예를 들어 저기 지금 우리나라 음악가 있잖아요.
네네.
아홉 명을 보였어요.
네네.
나는 첫 번째 사람을 소개하고 있는데 아홉 명 다 띄워놓으면은 애들은 다른 이쁜 여자 있나?
네. 어, 다른 사람, 어,
<laughs> 잘생긴 남자 있나? 본다 이거죠.
<laughs> 그렇겠네요.
그렇지.
네네네.
그러면 내가 아홉 명을 소개할 거면 내 말에 따라서 한 명, 한 명, 한 명 순차적으로 등장해야 된다.
한 명. 음, 음, 그-
이런 판서 계획을 잘 세워야 되겠다.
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시선을 분산시키지 말고, 예, 시선을 집중하게, 예, 지금.
선생님도 많이 해보셨겠지만은 아이들은 조금만 일 초만 틈을 줘도 집중도가 떨어지잖아요.
네네. 네. 그렇죠.
이 딴짓이 안 생기게끔 교사가 계속 이어가려고 집중도를 이어가야 되거든요.
딴짓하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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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.
그러려면은 교사가 그런 준비가 돼야 된다.
음,
자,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요즘 젊은 분들은 잘 하시지만 음악을 딱딱 필요한 대로 편집해가지고 짜집기를 해서 붙여놓으면은 내 수업대로 이렇게 진행이 되는데, 어떤 분은 이만큼 갖다가 마우스로 또 끌고 오고, 그래 또 찾고, 또 마우스를 끌고 와가 또 찾고, 이 과정에서 아이들은 집중도가 떨어지는 거죠.
네. 네. 음, 네. 음, 음, 다른 짓 하기 딱 좋은 시간을 교사가 마련해 주는 거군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음악도 내가 어떻게 어떻게 들려주겠다.
음,
그럼 어떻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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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에 맞게끔 편집을 다 해야 된다.
음, 음. 사실은 편집 별로 어렵지 않, 편집 어렵지 않아요.
아, 요즘 얼마나 쉬워요. <laughs> 그죠?
<laughs> 네.
저 같은 놈도 하는데 뭐.
<laughs> 아니, 그, 잘하시잖아요.
<laughs> 아니가 아니가 아니가.
<laughs> 네, 어, 네, 네.
어, 그런 거 있고요.
세 번째?
어, 세 번째는 이거는 꼭 음악가에 국한된 게 아니고 모든 선생님들이 그런데 너무 아이들에게 친근감 있게 잘해주려고 한다.
네, 네, 네. 음,
처음엔 좀 엄격, 엄격함이 필요하지 않을까.
어.
네, 이건 뭐 반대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은,
그러니까 사실 그 우리 그 심리학 이제 교육 심리학 쪽에서 주로 이제 얘기하는 게 그 환경을 어 이렇게 잘 만들어줘야 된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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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보통 그 메슬로 얘기에 <laughs> 일단 안전하고 싶은 욕구가 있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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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안전 욕구가 그 일차적 욕구인데 그걸 만족시켜주기 위해서 실제로 좀 교사들이 친절한 교사 혹은 좀 분위기를 좀 화기애애하게 만드는 교사 그걸 뭐 추구하고 있지 않을까.
음, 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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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요즘 추세는 그렇죠.
네. 아, 예.
근데 처음에 그렇게 안정감을 취하면은요, 나중에는 안정감이 풀어지면서 긴장이 풀어지는 거죠.
네. 아, 자기를, 자기를 표현하고 싶은 욕구가 그 다음에 이 단계 욕구인데, <laughs> 아마 학생들이 자기를 표현하고,
자기들을 표현하기 시작하는 거죠. 그러면서 자아 실현까지 오 단계까지 가는 거죠.
아하.
수업 시간에 자기 마음대로 자아 실현을 해버리는 거죠.
아, 아, 어떡해.
교사는 딴 무시하고. 그렇게 되면 안 된다 이거죠.
네네네.
네, 처음에는 조금 엄격하게 한다고 해요.
네.
무섭게 하라는 얘기는 아니고 조금 학생의 행동에 대해서 단호하게 할 땐 단호하게 하게.
음,
음.
음,
그런 면이 딱 자를 때는 자르고 그런 면이 좀 있고 나서 그게 조금 반복되다가 아, 아이들 분위기가 좀 경직된 것 같다.
네. 음,
그러면 그때 농담 한마디 던지든지 재밌는 영상을 하나 보여주든지 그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풀어나가는 방법이 아우, 저는 그 조금 심하게 얘기하면요.
네. 음, 훨씬 더 계획적인 것 같은데요, 선생님. 예, 예. 훨씬 좋을 것 같아요. 네네.
처음에 잘해주죠.
네.
아이들은 아까 얘기한 오 단계 자아 실현을 합니다.
음. <laughs> 수업 시간에.
수업 시간에 자기 마음대로. 자, 그럼 자기가 마음대로 했을 때 선생님이 그제서야 아이 너무 심하네?
네. 어, 음,
통제해야지. 야, 너 왜 그래? 그러면은 아이는 반항합니다.
음, 그렇겠죠. 예전에 제가 사탕을 이렇게 뭐 약간 그 뭐, 뭐라고 하죠, 그게? 칭찬에 쓰는 그 도구로서 예, 이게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.
응, 예, 예,
준비를 하고 있어서 잘하면 하나씩 줬어요.
예, 예.
줬는데 어느 순간 사탕이 떨어졌어.
예.
사탕 안 준다고 땡깡을 땡깡을 정말 힘들었거든요.
그러니까, 그러니까. 그건 그나마 나은 거예요. 선생님 맨날 사탕만 줘요?
네.
초콜릿 안 줘요?
어, <laughs> 오, 네.
이래야 된다니까요. 그래서 처음에는 약간 엄격할 필요가 있다.
음,
그러다가 선생님 말씀대로, 말씀대로 사탕 하나씩 주면은 이게 좀 장기간에 그래서 조금 조금씩 하면은 아, 우리 음악생 멋진 선생님이네.
음, 음, 네. 음, 네.
그렇게 되는데 처음에 너무 풀어주면은 계속 얘기하지만 그 아이는 자아실현을 다 발휘합니다. 네, 그러면 수업이 안 된다.
네.
그래서 처음엔 좀 엄격하게 하고 수업 지날수록 하나하나 이렇게 좀 잘 해주는 게 훨씬 아이들도 좋아할 것이고 수업적인 측면에서는 통제가 될 수 있다.
음, 음, 음. 사실은 지금 이제 말씀하시는 게 이제 수업을 컨설팅하러 이제 가셔가지고 거기서 이제 느끼고 보시, 보신 내용이잖아요.
음, 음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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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세 가지 지금 말씀하셨어요.
저, 어, 마지막 그 조금만 더 부연하자면은, 네, 세 번째 거 부연하자면은, 심지어 어떤 컨설팅 갔는데 앞에서 선생님 노래, 아, 저 수업하고 있는데 뒤에서 계속 노래 부르고 있어요.
네. 네, 네 가지, 아, 아, 세 번째 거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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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어, 이 선생님 점수 한번 깎여봐라. 아니면 컨설팅 오늘 좀 심하게 당해봐라.
아니, 아니, 평소에 그랬대요.
복, 복, 복수혈전. 아, 복수.
평소에 그랬대요. 그러니까 처음부터 걔가 통제가 안 되는 거죠.
네. 아,
그러니까 제가 가도 그건 통제가 안 되는 거죠. 아, 그거는 좀 아니지 않느냐.
아, 음, 음, 네,
예, 처음에 좀 엄격하게 해야 된다. 본인이 그게 감당이 안 되면은 뭐 학생부 선생님을 좀 동원을 해서라도 통제를 해야 다른 학생들에게 피해가 안 가고 다른 학생들의 학습권을 위해서는 적절한 통제 조금 처음에 엄격해야 된다.
네, 음, 음, 음,
그 세 가지, 예, 그걸 주로 얘기하고 싶고, 그 다음에 연수를 좀 많이 받으시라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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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네 번째, 음, 연수 좀, 음, 네, 네,
예, 네 번째, 특히 국악. 어, 보통 솔직히, 솔직히 말씀드려서 어, 음악 선생님들 대부분이 서양 음악 전공이잖아요.
네, 네, 음, 그렇죠. 네,
국악 전공하신 분이 극소수예요.
네, 네,
근데 교육과정은 안 그렇거든요.
네,
약 사십오 퍼센트 이상은 국악이잖아요.
네, 네,
음, 음, 교육부에서도 그렇게 얘기하시고 하니까.
음, 네,
그러면 사십오 퍼센트 정도의 국악을 서양음악 전공하신 선생님들도 잘 가르칠 수 있어야 되는데, 그러기 위해서는 국악 연수를 좀 방학 때 열심히 받았으면 좋겠다.
네, 음,
저 같은 경우에는 그, 어, 서울에 국립국악원 가서 연수를 한 세 번 정도 받았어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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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거기서 단속 부르는 법, 장구 치는 법, 그 다음에 국악 이론, 경기민요 부르는 법, 서도민요와 경기민요 비슷하지만 차이점이 뭔지 이런 식이거든요.
음, 음, 음,
다 거기서 경험을 했거든요.
네, 네, 네,
그래서 선생님들 연수를 방학 때는 좀 많이 받으셔야 된다. 어, 특히 국악 쪽으로 음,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.
음, 음, 연수를 통해서 이제 자기 개발 혹은 내지는 뭐 수업을 좀 더 잘 하실 수 있도록 준비를 하는 게 좋겠다.
네. 예, 자기 개발을 계속 하셔야 돼요. 음, 네, 네. 어, 저는 사실 중국에 있으면서 느낀 게 우리 한국 문화 정체성, 얘들은 중국에 있으니까 어떨 때는 보면은 중국 걸 더 좋아하는 게 많아요.
음, 네네, 네네, 네, 음, 그렇겠죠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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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이 애들에게 문화 정체성을 심어줘야 되거든요. 그러려면 국악이 제일 중요해요. 네. 그러기 위해서는 교사가 국악 그 연수도 많이 받으면서 자기 개발을 많이 해야 된다.
음, 네, 음, 그럼 이렇게 네 가지?
네, 그걸 좀 얘기하고 싶었어요. 음. 네.
<laughs> 좋습니다.
<laughs>